지난주 TVCHOSUN 스튜디오 복도에서 들려온 장윤정의 말은 단순한 칭찬이 아니었다. 그것은 K트로트의 오늘과 내일을 꿰뚫는 진심이자 다가올 5월 15일 목요일 밤 10시 방송 예정인 사랑의 콜센터 세븐스타, 세븐스타즈 위 핵심 인물을 암시하는 결정적 힌트였다. 그리고 바로 그 주인공이 다름 아닌 손빈아다. 미스터트롯과 미스트롯을 거쳐 수많은 스타를 배출한 장윤정. 이제는 단순한 가수가 아닌 트로트 마스터이자 제작자의 위치에 선 그녀가 일본 특집 무대를 준비하며 가장 먼저 떠올린 이름이 바로 손빈아였다. 저는 이 무대를 위해 누굴 데려가야 하나 정말 오래 고민했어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손빈아가 자꾸만 생각났어요. 장윤정, 세븐스타 현장 인터뷰 중 손빈아는 무대 위에서의 정제된 감정 표현, 그리고 예측 불가능한 전개를 만들어내는 감각이 탁월한 아티스트다. 그는 클래식 트로트의 매력을 고스란히 간직하면서도 젊은 세대의 감성을 자극할 줄 아는 세련됨을 겸비하고 있다. 오는 5월 15일 방송될 사랑의 콜센터 세븐스타의 일본 특집 무대는 사실상 K트로트의 공식적인 해외 진출 퍼포먼스로 여겨진다. 이 중요한 자리에 손빈아가 캐스팅된 것은 단순한 운이 아니었다. 그는 이 무대를 앞두고 연습을 마친 뒤에도 혼자 호텔방에서 새벽 3시까지 발성 훈련을 이어갔다고 한다. 잠이 안 와서요. 실수할까봐 겁났어요. 손빈아, 일본 현지 인터뷰 중 동료들은 잠자리에 들었지만 손빈아는 호텔 창밖으로 보이는 도쿄타워를 바라보며 다시 마이크를 들었다. 그의 마음속에는 트로트를 세계에 알리고 싶다는 단 하나의 열망이 있었다. 손빈아는 일본 도쿄에서 열린 미스터 트로트 재팬 결승전 특별무대에서 한국어 가사로만 구성된 사랑이 이런 건가요를 열창했다. 그 결과는 놀라웠다. 가사는 모르겠지만 마음이 전해졌어요. 요코 다카하시, 요코 테이카하시, 일본 엔카 마스터, 이 친구 목소리에 혼이 있어요. 저도 감동했습니다. 호소카와 타카시, 하소카와 테이카시, 일본 트로트 전설. 공연이 끝나자마자 트위터에는 #SONBINAH가 일본 내 실시간 트렌드에 올랐고 영상 클립은 단 24시간 만에 20만 조회수를 기록했다. 세븐스타 일본 무대에서 손빈아는 놀랍게도 피날레 무대를 담당했다. 그는 참가자 중 나이가 가장 어린 축에 속함에도 불구하고 장윤정의 직접 지시로 마지막을 장식하는 주인공이 되었다. 기술보다 더 중요한 건 무게감이에요. 손빈아는 그걸 갖고 있어요. 장윤정, 실제로 무대 막판, 손빈아는 무반주로 후렴을 제창하며 전체 관객을 숨죽이게 만들었고 심지어 일본 제작진조차 감정에 북받쳐 눈물을 훔쳤다는 후문이다. 예고편에서 짧게 공개된 철록담과의 듀엣 무대. 그 상대는 끝내 공개되지 않았지만 팬들 사이에선 목소리만 봐도 손빈아라는 주장이 강하다. 특유의 고음 처리, 부드러운 바이브레이션, 그리고 감정의 진폭까지 그 어떤 특징도 손빈아 외에는 설명이 어렵다는 것이다.
대중성과 예술성 사이, 손빈아는 묘하게 경계를 넘나드는 스타일을 갖고 있다. 그는 TV 예능에서 유쾌하고 순박한 이미지를 보여주지만 무대 위에서는 몰입과 절제가 공존하는 무서운 아티스트로 변신한다. 소속사 관계자는 말했다. 손빈아는 단순한 인기몰이용 참가자가 아니에요. 그는 진짜 무대를 바꾸는 사람입니다. 무대를 마친 손빈아는 마이크를 내려놓고 나서도 숨을 고르지 못했다. 그날의 일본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었다. 그것은 한 스승의 선택을 증명해야 했던 순간, 그리고 한 제자의 꿈을 마주하는 순간이었다. 그러나 그 무대 뒤편, 조명이 닿지 않는 그림자 속에 한 여인이 조용히 서 있었다. 그녀는 무대가 시작되기 전부터 끝날 때까지 단 1초도 시선을 떼지 않았다. 그녀의 이름은 장윤정이었다. 사랑의 콜센터 세븐스타 일본 특별무대는 철저하게 준비된 무대였다. 하지만 아무리 철저해도 무대는 늘 변수의 공간이다. 그리고 그날 장윤정은 한 명의 관객이자 스승으로서 무대를 바라봤다. 단순히 평가하기 위해서가 아니었다. 아이가 날 믿고 여기까지 왔잖아요. 그럼 이제는 내가 그 아이를 믿어야죠. 장윤정, 일본 도쿄 현장 녹음 인터뷰 중 손빈아가 피날레 무대를 시작하자 장윤정은 관객석 대신 무대 옆 암막 커튼 뒤로 걸어 들어갔다. 누구에게도 알리지 않았고 카메라도 따라가지 않았다. 그녀는 그저 두 손을 모으고 미동도 없이 서 있었다. 현장 스태프들에 따르면 장윤정은 손빈아가 첫 소절을 시작할 때 살짝 고개를 숙였고 후렴이 터질 때는 두 손을 꼭 잡았다. 그러다 마지막 무반주 후렴이 울려 퍼졌을 때 그녀의 눈가가 붉어졌다. 아이의 떨리는 숨소리까지 들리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제가 숨을 쉴 수가 없었어요. 장윤정, 놀랍게도 그녀는 한마디도 하지 않았다. 무대가 끝나고 박수가 쏟아질 때도 눈물 흘리는 관객들 속에서도 장윤정은 묵묵히 뒤돌아 조용히 퇴장했다. 그 모습은 카메라에 포착되지 않았지만 그 자리에 있던 한 스태프는 이렇게 말했다. 그 눈빛은 자식이 성장하는 걸 지켜보는 엄마의 눈빛이었어요. 손빈아의 무대 시간은 정확히 3분 41초. 짧다면 짧은 시간이다. 그러나 이 3분 41초 동안 무대 밖 장윤정은 한 번도 좌우를 돌아보지 않았다. 심지어 현장 스태프가 무선으로 다음 무대 준비 상황 보고 드리겠습니다 라고 했을 때도 그녀는 고개를 저으며 단호히 말한 한마디. 그건 나중에, 지금은 이 아이가 다 끝낼 때까지 기다릴게요. 이 침묵과 기다림은 단순한 방송인의 배려가 아니었다. 그건 신뢰였다. 선택한 아이를 끝까지 믿고 지켜보는 한 스승의 자기 확신이자 책임감이었다. 방송 후 인터뷰에서 손빈아는 무대 뒤에서 장윤정이 있었단 사실을 나중에 들었다고 전했다.
그는 울먹이며 이렇게 말했다. 제가 중간에 잠깐 박자 늦췄을 때 이상하게도 누군가 절 보고 있다는 느낌이 있었어요. 근데 그게 선생님이었을 줄은. 그는 이어 그 순간 뭔가 무너지지 않게 저를 지켜주는 게 있었다. 며 무대 끝나고 악수를 나누는데 말 한마디 없이 어깨를 토닥여 주셨다. 고 덧붙였다. 그 말 없는 토닥임 하나에 모든 감정이 쏟아졌다고. 해당 무대의 방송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지만 이미 일부 관람객 리뷰를 통해 2025년 상반기 가장 감동적인 방송 무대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다. 팬들은 SNS에 다음과 같은 후기를 남겼다. 손빈아 무대 보고 울었는데 그 감정은 말로 설명이 안 돼요. 장윤정이 왜 그를 데려갔는지 딱 3분 만에 이해됨. 이건 트로트가 아니라 영화야. 한편의 드라마였다. 유튜브에 사전 공개된 티저 클립은 24시간 만에 180만 조회수를 돌파했고 댓글에는 일본어, 영어, 스페인어 등 다양한 언어로 응원의 메시지가 이어지고 있다. 손빈아는 단기간에 떠오른 신인이 아니다. 그는 무명 시절 지하 라이브 카페에서 하루 3번 공연, 지방 행사에서 하루 12시간 대기 후 한 곡만 부르고 퇴장. 그런 시간들을 수년간 반복했다. 장윤정이 그를 세븐스타 무대에 세운 것은 과거의 기록을 본 것이 아닌 그 태도와 내면을 본 것이었다. 노래는 타고날 수 있어요. 하지만 태도는 그 사람이 만든 거예요. 장윤정, 2025년 5월 15일 밤 10시 사랑의 콜센터 세븐스타 일본 특집편은 단순한 방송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그건 K트로트의 글로벌화의 첫 페이지이자 장윤정과 손빈아 두 사람의 인생 서사의 교차점이다. 한 사람은 물러서 있었고 한 사람은 전면에 섰다. 그러나 진짜 무대를 만든 건 그 침묵의 응시와 그 믿음의 연결이었다. 그리고 이제 남은 건 당신의 응답이다. 장윤정은 말했다. 이제 이 아이를 소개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해요. 그리고 손빈아는 이렇게 말했다. 이 무대는 제 삶의 좌표입니다. 이제부터는 저 혼자 걸어가야죠. 침묵의 믿음은 이제 대중의 박수로 이어질 차례다. 내일 밤 그 기적 같은 순간을 직접 확인하라. 여러분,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 덕분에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좋은 콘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